<laughs> 그리고 토스전에서 요즘에 중요한 게 토스가 <laughs> 아이씨. 아니 왜 욕을 하냐 자꾸. 토스가 pylon 그 포지 더블인지 선 게이트 게이트 더블인지 두 가지 많이 하잖아요. 이거 헷갈리시죠? 아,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드론 정찰로 보는 것도 있는데 상대 probe 정찰 오는 타이밍 보면 알아요. 이거는 ladder A 이상은 돼야 좀 구별할 수 있긴 한데 알 수 있습니다. 오버풀이나 십이합 자주 하기 때문에 딱 그때 그 build 했을 때 그 build 했을 때 언제 오는지 알아두면은 되게 편해요, 게임하기가. 잘하는 분들은 그거 좀 연구해보세요. 딱 오버풀하고 pylon 서치 첫 서치면은 지금쯤 와요. 지금 딱 와야 돼 이제. 근데 안 온다? pylon 서, 첫 서치가 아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정찰, 그 다음에 오는 게 선게이트, 게이트 서치거든요. 십 게이트 서치. 언제 오느냐? 한 지금쯤 옵니다. 딱 지금 와요. 아니, 아, 이제 딱 지금 온다. 지금 온다. 지금 딱 왔어야 돼요. 지금 안 온다? 또 게이트도 아니에요. 지금 온다? 이거는 pylon 대각 서치. 요게 다 달라요. 시간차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요거를 알면은 게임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도 다 이거 보고 해요. one search 아니면 늦지 않냐고요? 그거는 그러니까 더 느리죠. 방금 온 게 pylon 대각 서치, 그리고 앞마당 짓고 나서 바로 오는 게, 딱 지을 때 바로 오는 게 포지 짓고 오는 two search 있죠. 한쪽 pylon 서치로 보고 한쪽 포지 짓고 보는 거, 포지 짓고 그 바로 나와서 two search 오는 거 뭔지 알죠? 그거 다음에 이제 좀 더 늦게 오는 게 게이트 서치하고 두 번째로 온 거, 딱 그거예요. 시간이 다 다릅니다, 요게. 대신 토스가 꼬아서 오면 헷갈리죠. 그것 때문에 드론 정찰 보내는 거지, 그거 아니면은 다 알 수 있어요. 맞죠? 오져버렸다.
정확합니다. 요거는. 게임을 수만 게임을 했어요. 모를 수가 없습니다. 투혼 같은 데는 대신 이게 있긴 있어요. 저그가 만약에 다섯 시일 때 일곱 시로 overlord 보내죠. 그러면 토스가 pylon 짓고 여섯 시에서 overlord 오나 안 오나 보고 바로 열, 바로 한 시로 와버리고 이런 놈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좀 헷갈려요. 그거는 토스가 맞춤 정찰을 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저그도 이렇게 드론 정찰 안 보내는 거는 어느 정도 토스가 정석 서치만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제 요 세 번째 overlord 나오면은 저글링을 안전하게 팔 저글링까지 뽑아주세요. 지금 딱 one zealot 뛰는 타이밍이거든요. 요 앞에 있는 저글링으로 첫 zealot이 어디로 뛰는지 이걸 잘 봐줘야 돼요. 어디로 오는지만 알면 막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빠지면은 같이 또 따라가면서 끝까지 빼는지, 이거, 요거를 끝까지 빼는지 아니면 또 몰래 숨겨놓는지 요것도 봐야 되고, 뺀다 싶으면은 요 저글링 돌아와가지고 정찰 probe 죽입니다. 그리고 요 딱 봤을 때 two zealot, 요 two zealot이 없잖아요. 또 하나 뺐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다 생각을 해야 돼. 방금 two zealot 못 봤으면은 요걸로 또 하나 앞에 세워놓으면서 요 저글링으로 펼쳐가지고 zealot 찾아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오케이? 근데 없었으니까 그냥 달리면서 또 봐야 될 게 포지 공업 돌리는 거. 지금 돌리는 거는 음, 공발업 zealot 뛴다는 거거든요. 아, 이거 뺐어야 되는데. 공발업 zealot이기 때문에 sunken을 하나씩 지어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인구수 삼십사까지 딱 그 해주고 오 hatchery 짓고 overlord를 하나씩 뽑아요. 인구수 삼십삼이죠. scourge 네 마리 찍을 준비를 해야 돼서 딱 이렇게 삼십삼까지 해놓고 hydra den이랑 챔버를 지으면은 드론 더 뽑아도 되겠죠? 자, scourge 네 마리 딱 뽑아주시고 오에 대해서 hydra den chamber 짓고 앞마당 가스 지으세요. 오에잇 히드라 빌드예요, 요거.
Overlord 나왔고, sunken 짓는 타이밍은 이제 또 공발업 zealot이 corsair dark보다 코공발이 좀 더 늦어요. 그래서 공업을 돌렸으면은 코공발이기 때문에 좀 더 늦게 오거든요. 그러면 sunken 타이밍을 더 늦게 지으셔도 됩니다. scourge로 보고 지어도 늦지 않아요. 근데 포지가 안 돌아갔다? corsair dark까지 생각을 해야 돼서 scourge 날라가면서 지어야 돼요. 자, 요거는 딱 요렇게. 어, 죽었네요. 나이스. 자, 지금 딱 지어주시면 됩니다. 하나씩 안전하게. 그리고 zealot에 scourge M move를 붙여놓으면 그냥 우클릭하면 안 돼요. 우클릭하면 안 따라가요. 요거 우클릭한 건데 안 따라가죠. M 누르고 zealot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따라갑니다. 저렇게 정찰을 딱 zealot 위치 파악해 주시고, 하나는 이렇게 zealot 따라다니고 하나는 정찰을 해주세요. 드론 비벼주시고, 어, 야. 아, 오버 막혀가지고. 자, 드론은 무조건 이렇게 비비셔야 됩니다. 안 비비면은 큰일 났죠? 침착하게 드론 비비면 막아요. scourge로 봐야 될 게 로보틱스냐, 사 게이트, 육 게이트냐. 일단 사 게이트네요. 오 게이트, 육 게이트. 육 게이트면 힘싸움이 오 해처리로는 안 돼요. 토스가 육 게이트면. 그래서 빨리 드론을 찍어주고 육 햇을 늘리셔야 됩니다. 토스가 육 게이트 지었다는 거는 트리플을 늦게 한다는 뜻이죠. 그러면 히드라를 뽑아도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드론을 찍어주셔야 됩니다. 토스가 사 게이트까지 짓고 멀티할 생각하면은 히드라 찍고 한번 공격을 가도 되는데 그게 아니죠. 그러면 같이 째야 돼요. 육 hatchery 지어주시고, 삼 가스 타이밍은 지금 육 해 찍고 lurker up 찍으면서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. 아, 지으시면 됩니다. 저글링은 이제 쓸모없거든요. zealot 공업되면은 두 방이라서 그냥 쓰레기예요. 시야 확보나 하세요. 시야 확보만 하시면 되고, 요 corsair가 짜증나면 이제 슬슬 spore 하나씩 하나씩만 하나씩 지어주고, 자, 칠 해처리를 짓긴 지어야 돼요, 멀티에. 아, 좀 그만해 말하고 있는데. spore를 짓는 게 낫겠죠?
Lurker 바로 찍어주시고, 드론 숫자는 어느 정도가 적절하냐. 저는 한 부대씩, 앞마당은 미네랄 덩이수가 조금 적어서 열한 마리 정도 하고, 다른 데는 아홉 덩이라서 한 부대씩. 칠 해처리를 지어는 주는데 왜 짓냐? 그냥 짓는 거예요. 토스가 압박 좀 느끼게. 아, 다크, 아. 이걸 안 지으면은 토스가 드라템 하고 나서 멀티를 먹어버리면 저그가 갑자기 불리해지거든요? <clears throat> 그래서 짓는 겁니다. 계속 히드라만 뽑으세요. 하이브 왜 안 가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, 이거는 하이브를 늦게 가는 체제입니다. 체제 자체가. 스타팅을 먹었을 때나 좀 하이브 빨리 가는 거지. 아, 공이업 늦게 찍었다. 공이업 찍으면서 음... 공이업 찍으면서 일단 lurker 뽑아주고 봐요. 여기서 멀티를 안 먹죠. 그러면 히드라만 계속 뽑으세요. 드론 짤 타이밍 없습니다. 여기 hatchery는, starting hatchery는 지었지만 돌릴 생각 하시면 안 돼요. 토스가 공격 나오게 유도하는 거지, 돌릴 생각 하시면은 그냥 게임 끝납니다. 어, 이제 짓네요. 그러면은 야, 잠깐만. 나이스 센스 오졌고요. 자, 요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막아주시고, 넥서스를 지었다는 거는 운영을 하겠다, 어? 공격 안 온다는 뜻이죠. 방금 보셨듯이 zealot만 돌리면, 자, 그 dragoon이 온다는 뜻이죠. 아, 편집 이렇게. 자, 압박하면서 오는 건데 요거를 히드라 물량만으로 먹어야 돼요. 저처럼 컨트롤이 좋으면 그냥 싸먹으면 되는데 컨트롤이 보통 안 좋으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립니다. 히드라 두세 부대를 돌려요. 그러면서 하이브도 가고, 병력 따라온다? 빼요. 빼시면 되고, 이제 여기서부터 hive 가면서 zergling을 섞으세요. 있는 가스로는 전부 다 lurker를 만들어주시고 이제 zergling을 섞을 타이밍입니다. scourge도 조금씩 조금씩 여덟 마리 뭐 대충 이 정도 섞어주시고, 토스의 병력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, 이제. 그래서 corsair를 빨리 좀 죽여놓으면은 되게 편한데 overlord 펼칠 수가 있어서 lurker 이런 식으로 양쪽에 박아놓고요. zergling이라도 던져가지고 계속 위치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여기로 오죠. 그러면 히드라 다 와서 방어. 다섯 시에서는 드론만 뽑으세요. 싸우면 안 돼요. 먼저 달려들면 안 돼요. 테란이 siege mode 하고 기다리듯이 저그도 lurker burrow 해놓고 기다려야 됩니다. Burrow 한 상태에서 싸워야 돼요. 달려들면은 무조건 필패예요, 필패. 드론이 이제 슬슬 조금씩 조금씩 본진에서 건물 짓잖아요. 건물 지으면 요 지은 만큼 드론을 하나씩 뽑아주시고, 이렇게 토스가 갑자기 다섯 시에 꼬라박는 거를 놓치면 안 돼요. 요걸 다 파악을 해줘야 돼요. 요거만 잘하시면 됩니다. 이제 이거 어떻게 따라하냐고요? 쉬운데? 어려워요? 나 에이피엠 이백오십인데? 아, corsair, 씨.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scourge를 좀 많이 뽑아놔서 corsair를 죽이세요. 그리고 defiler 절대 안 뚫리겠죠? 뚫리나? 전부 다 attack당을 하지 마시고, 전부 다 attack당해도 storm에 녹아요. 조금씩 한 부대씩만 attack을 해주세요. 이렇게.
이제 저글링들은 멀티 견제. 어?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이때 어택당을 하세요. 전부 다. 돌리고 있던 저글링도 돌아오면서 지금까지 제가 잘 뽑아놨기 때문에 상황을 잘 만들어놔서 뚫릴 것 같았죠? 절대 안 뚫립니다. 토스가 꼬라박한 거예요. 제가 그동안 잘 뽑아놔서 그냥 병력이 싸우면은 이기는 상황이었어요. 지금 열한 시에도 멀티 없었고, 어, 여섯 시에도 멀티가 없고 하면은 누가 유리하겠습니까? 저그가 유리하죠. <clears throat> 럴커 비율 다시 맞춰주시고요. 토스 멀티 없어요. 이러면 또 꼬라박는다는 소리거든요. 또 막아주시면 됩니다. 요걸로 한 부대로 멀티 견제만 하면 돼요. 수험 빵빵. 못 들어오죠? 해처리 숫자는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? 멀티당 두 개씩. 지금 멀티가 네 개죠? 네 개 돌아가죠? 그러면 여덟 개. 여기까지 여섯 개고, 여기까지, 여기 두 개 하면 여덟 개예요. 딱 여덟 개 정도. 그래도 잘 그 라바를 못 쓰겠다, 못 써가지고 돈이 남는다 싶으면 하나 정도, 하나 두 개 더 지으셔도 되고, plague 나올 때까지 버티면 돼요. 챔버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lurker 계속 뽑아주시고, plague 업그레이드 됐죠? 이제 plague 쓰러 가면 됩니다. Plague 안 된 척. 뭉치거든요? 유리하니까 셔틀 대비 뭉친데 plague. 싸워줄 필요가 없어요, 아직. 토스가 급합니다. 업그레이드 착실하게 찍어주시고, 한 번 더 Plague. Plague 어느 정도 썼다 싶으면은 어택 당할게요. 저도 삼 번까지밖에 부대 지정 안 써요. 그래서 어떻게 싸우냐. 세 부대를 일단 돌립니다. 왼쪽으로. 병력이 여기 있죠? 그러면 쫙 돌려요, 일단. 딱 돌리고 세, 세 부대만 컨트롤하면서 요거 나머지 병력 어택 당을 해요. 저 세 부대에 맞춰서 갈 수 있게. 자, 이런 식으로. 이러면 대충 싸먹는 구도가 나오죠? 저도 한 열 부대 되면은 컨트롤 다 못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셔틀 대비해주고. 이제 게임이 이 정도면은 끝났다고 볼 수 있죠. 요게 요즘에 많이 하는 오해처리 히드라 운영입니다. 승기를 잡았다 싶으면은 랠리 다 바꾸시고 끝낼게요, 이제. 이걸 따라 하실 수 있겠어요? 난이도가 너무 높나? 강의 난이도가? 그래도 S, 이 사람이 딱 S 턱걸이인데 가능해요? 요렇게만 할 수 있으면 S 그냥 찍습니다. Ladder S. 일꾼 캐는 거부터 알려달라고요? 허, 일꾼.
그, 일꾼 캐는 거, 음, 스타 어디서 다운받는지는 아시죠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모를 수도 있어, 진짜로. 방금은 장난으로 비꼰 거고, 어, 모를, 모를 수도 있어요. 막 이거 가지고 뭐 이런 걸 물어보냐라고 하는 분들 중에서도, 어? 일꾼 못 나누는 사람들 많을 거야. 이해합니다, 저는. 일꾼 나누는 법부터 해야 되는 게 맞긴 맞아요. 그치. 그게 시작이니까. 근데 얘는 왜 안 나가니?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난이도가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강의 난이도랑 비슷하거든요? 제 생각에는.